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도로공사 여기에 관련해서 자기소개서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 퀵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 딱 일주일 남았네요. 일주일 남았는데 와우, 어마어마합니다. 벌써 행정 경영 같은 경우에는 뭐 천팔백팔십 명 등, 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작성을 하고 계십니다. 빛이 있는 곳에 길이 있고 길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직 길만 생각하며 달려온 도로공사고요. 길만 생각하며 <laughs> 달려온 여러분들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요. 빨리 자기소개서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항목들이 역시 다 똑같죠. 음, 네, 확실히 도로공사는 쉽게 쉽게, 예, 그렇게 보내주는 게 아니라, 어, 여기는 좀 계속 어려운 질문들, 조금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되는 질문들을 좀 던져주고 있죠. 이런 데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항목들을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보기 전에 이제 모든 항목을 글자 수가 팔백 자에서 천 자 이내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이게 사실 일 번도 이 번도 삼 번도 사 번도 다 경험에 기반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하나의 경험을 디테일하게 쓴다라고 하면 딱 팔백 자 정도 나와요. 그리고 거기 앞부분에 어떤 좀 배운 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예요? 또 뭐 realization에서 깨달은 점, 그렇게 앞뒤 딱 작성하면 천자가 조-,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회사 입장에서 읽기 편한 자소서라든지 그게 아니라 철저하게 여러분들한테 갖고 있는 경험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좀 작성을 해봐라. 우리가 좀 봐줄 테니까 라고 해서 여러분들을 좀 배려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서 글자 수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공공기관에서의 경험 질문들은 그냥 단순히 어떤 경험들을 묻는 게 아니라 다 직업기초 능력에 기반해서 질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항목들이 어떠한 직업기초 능력에 있어서의 질문화된 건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 번부터 갈게요. 어떤 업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게 포인트죠. 다양한 상황들을 고려해서 의사결정을 내렸던 경험에 대해서 네 맘대로 쓰지 말고 아래 항목에 따라 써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업무 처리했을 때 의사결정을 내렸던 과정과 이를 위해 활용한 자료들에 대해 기술해라 하는 겁니다. 업무 처리 시 여러분들이 의사결정을 내리실 거예요. 이걸 하자 아니면 하지 말자 등등. 그랬을 때 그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근거 자료가 있잖아요. 아니면 근거가 있잖아요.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 쓰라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뭘 고려했을 때 다양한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이게 조금 어렵죠. 그래서 대안들과 최종 결정한 근거에 대해 기술하라고 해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저는 만약에 일, 이 번이 좀 어렵다라고 하면 어차피 우리 스타 방식으로 쓸 거니까 날려버리시고, 요거 요거 다양한 상황에서 나는 어, 어떻게 의사결정을 내렸을까가 포인트죠. 그러면 제가 여기 작성한 것처럼 우리가 의사결정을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근데 공공기관이고 어차피 이 질문을 설계할 때 무엇을 바탕으로 엔씨에스를 바탕으로 설계했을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엔씨에스 직업기초 능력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뭘 할 수 있냐? 첫 번째, 자원관리겠죠. 나는 의사결정할 때 시간을 잘 관리했어야 돼. 인적자원, 사람 몇 명인지, 아니면 물적자원 풍족하진 않았지만 어떻게 잘 썼는지, 효율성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자원 관리 능력을 내가 가지고 의사결정했는지 쓸 수 있겠죠. 두 번째, 나는 의사결정할 때 있잖아. 설명을 잘해가지고, 아니면 내가 설득을 잘해가지고 의사결정을 했어. 아니면 내가 반대죠. 내가 경청을 잘해서, 음, 내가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을 통해서 내 의견보다는 다양한 사람들의 경청을 통해서, 아니면 나는 문서로서 뭐 설득을 했다 등등 의사소통 능력에서 필요한 요소들 중에 하나를 가지고 내가 의사결정 내렸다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예요? 이 문서를 조금 더 구체화시킨 거죠. 나는 말이야, 어떤 걸 의사결정할 때 이거는 진짜 정확한 정보가 중요해. 그래서 수많은 데이터들을 처리해서 거기에 맞는 걸 가공해서 그걸 가지고 했다. 다음에 나는 어떤 업무 처리할 때 그냥 처리하지 않고 꼭 갖춰야 할 게 있잖아. 어떤 윤리의식 같은 거. 아니면 내가 조금 편법을 쓰지 않고 좀 편하게 할 수 있었지만 난 그렇지 않고 원칙을 지키면서 조금은 어, 돌아간다는 느낌, 느낌도 있었지만 나는 그렇게 했었어. 그랬더니 결국엔 나중에 놓고 봤을 땐 더 좋은 효과가 있었어 라고 다양한 것들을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아마 일 번이 제일 어려우셨을 텐데 여기에서 어떤 걸 활용해서 의사결정, 문제를 해결했는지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아까도 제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 또 다른 항목도 보호하고 다양한 상황이라고 하는 두 가지 조건을 고려하니까 저는 자원관리로 예를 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나는 자원관리를 어떻게 잘 해서 그걸 잘 고려해서 의사결정을 내렸다라는 겁니다. 그 관점으로 쓴다면 첫 번째, 제가 경험에서는 항상 무엇이 먼저 나와야 된다? 예. 어, 바로 시츄에이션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배웠는지부터 제시해 주시는 게 좋죠. 그래서 아, 의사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어진 시간 내에, 주어진 뭐 인적 자원 내에, 주어진 물적 자원을 어떻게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지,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배웠다. 아니면 그렇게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어떠한 기준을 잡는 것이 중요한지 배웠다 등등 배운 점을 제일 먼저 제시해 주시죠. 그래서 당연히 어떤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인지에 대해서, 어떤 이슈가 발생했는지, 이건 이제 뭐 다양한 상황들이니까 어, 시간이 없었다. 음, 아니면 우리 사람이 좀 부족했다 라든지 그런 이슈가 발생했는지 써주시고, 자원관리 중에서 세 가지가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해서 하셨는지, 자원관리가 아니다라고 한다면 의사소통 중에 어떤 걸 활용하셨는지, 여기 고려했던 대안들을 쓰라고 하니까 이 중에서 나는 설득이나 설명할 수 있었는데 그 중에 난 설득을 선택했어 라고 하는 거 있죠. 그런 것처럼. 그래서 그 결과는 어땠는지, 그 다음에 글자 수가 조금 있으니까 이 다음에 다시 한번 요 해당 경험 배운 점도 좀 또 제시해 주시면 좋은데, 일단 이게 포인트가 되겠죠. 이거를 가장 많은 비중으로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조는 사실 경험이기 때문에 너무 심플하고요. 구조 전에 일 번에다가는 저는 여러분들이 자원관리 능력을 활용해서 작성해 주시는 거, 아니면 의사결정이니까 의사소통에 관련해서 어, 뭐 여러분들 소재 갖고 있는 거를 이런 관점으로 파악하신 다음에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번 가죠. 이 번은 분석이죠. 분석력. 정확한 분석을 통해 복잡하게 얽힌 과제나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인데, 여기에 이제 밑에 서브로 달린 게 뭐냐면 주어진 과제나 문제의 원인 본질을 분석했던 내용. 이게 액션이 들어가 주면 돼요. 어. 그 다음에 과제 및 문제 해결에 적용해서 결과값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스타 방식을 쓰라고 하면 요것만 쓰거든요. 근데 그것만 쓰지 마시고 내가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솔루션을 갖고 왔는데 그 솔루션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문제의 원인을 파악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취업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어 나는 자기소개서를 이렇게 써야 되겠다. 나는 자기소개서를 많이 쓰면 될 것 같아. 나는 자기소개서를 조금만 보면 될 것 같아. 왜 그래요? 여러분들이 문제의 원인을 분석했을 때 나는 작성 구조는 아는데 어, 실질적으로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모르니까 많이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또 어떤 친구는 어, 나는 구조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의 것을 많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즉 솔루션을 도출하기 전에 여러분들 항상 뭘 하냐? 문제의 원인, 본질을 분석하세요. 이 내용 꼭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런 게 사실 떠올리려면 생각이 안 나니까 이거 생각해 보세요. 팀플레이 하면서 생각하시는 거. 공모전도 좋아요. 외부에서. 그다음에 학교도 좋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개인 과제, 개인 과제에서 학교에서 받으신 과제나 아니면 인턴 하신 분들은 인턴도 요즘에 다 과제를 부여받잖아요. 어, 근데 그게 그냥 단순히 내가 생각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자료들을 조사해야 돼 라고 하는 거 있죠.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연관성이 굉장히 깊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뭐냐면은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매출을 조금 올려야 된다. 아니면 고객의 만족도를 올려야 된다 등등, 아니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이 오프라인 문제, 오프라인에서 안 되니까 온라인으로 빨리 우리도 배달할 수 있는 그런 걸 뭐 만들어야 돼 등등 다양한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내가 해결할 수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우리의 타겟이 누어, 무엇인지, 우리가 남들 대비 가질 수 있는 특장점은 무엇인지를 통해 분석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뭐가 필요해요? 분석 툴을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한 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산업 분석하면 페스트다. 그 다음에 뭐 기업 분석하면 뭐 스왓 분석이다라는 거 하잖아요. 뭐 쓰리씨 분석이다. 그런 툴들을 가지고 와서 어떻게 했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소재를 걱정하실 테니까 이런 소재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분석이니까 분석 툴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조금 더 명확하게 전달될 수 있겠죠. 작성하는 구조는 첫 번째는 일단 해당 경험을 통해 배운 점. 음.
이 분석을 통해서는 분석을 잘하려면 무엇이 필요하다라는 거 뭐 등등 배운 점 제시해 주시고, 일단 첫 번째 어떤 과제였는지 어떠한 과제였는지 제시해 주시고, 그 중에서 무엇이 날 그렇게 복잡하게 했는지 힘들게 했는지에 대한 이슈를 밝히셔야 되겠죠. 그 이슈를 밝히지 않으시면 이게 안 나와요. 그래서 야, 이게 왜 이렇게 힘들어? 그럼 이게 내가 왜 힘들지에 대한 원인을 분석한 내용 이 다시 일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야, 이거는 철저한 자료조사가 필요하구나. 음, 이건 철저한 뭐 의견, 의견이 뭔가 필요하구나 등등. 그래서 대안들이 나오는 것이고, 그중에 여러분들이 아, 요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라는 거죠. 우리 가게에 장사가 안 돼요. 장사가 안 되는 원인을 분석해 봤더니 맛이 없어요. 어. 아니면은 뭐예요? 장사가 안 되는 이유를 내가 사람들한테 뭔가 찾아봤더니 어떤 이유가 나왔어. 불친절하대요. 그렇다면 우리가 친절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무엇일까? 맛을 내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그 중에서 우리는 그걸 선택했다. 그 이유는 무엇이고, 그래서 그 결과값이 좋아졌다. 등등 뭐, 뭐 복잡하게 얽힌 문제나 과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떠한 거 임무를 받았는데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면 약간 좀 분석해, 문제 원인 분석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써 생각해 주셔서 앞단에 있어서 일 번은 뭐였어요? 자원관리를 잘, 이것도 사실 분석이죠. 근데 이거는 자원관리라고 하는 부분으로 간다면 이 번에서는 실제 내가 좀 체계적인 분석, 설문조사를 하시건 제가 여기에 나온 것처럼 분석 툴을 주시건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 그렇게 일단 작성해 주시고, 그 다음에 좀 약간 복잡하게 얽힌 것처럼 우리가 좀 약간 뿌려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좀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번 갈게요. 자신과 이견을 가진 상대방과 협상해서 모두에게 유리한 최종안을 도출했던 경험. 참 문제를 베베 꽈놨네요. 이건 뭐예요? 한마디로 같이, 같이 협력해서 뭐 갈등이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갈등을 조정해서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 그러니까 당연히 뭐예요? 소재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개인 과제도 상관없어요. 내 스스로 한 것도 괜찮으니까. 근데 삼 번은 뭐예요? 상대방이 필요하니까 뭐예요? 같이 무엇인가 엮여서 하는 소재가 필요합니다. 소재는 팀플레이 아까 거, 그 다음에 아르바이트는 공동의 목표예요. 나 혼자서 매출을 올려라라는 게 아니라 뭐 연관, 그 연관성이 있는 거죠. 교대 근무라든지 하면서 어, 나, 내가 이 정도 담당하고 네가 이 정도 담당하고 등등 같이 일하는 상대방과 함께 어, 우리가 전문 용어로 뿜빠이를 해서 잘 뿜빠이해서 일을 해본 경험, 이게 좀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삼 다시 일의 입장 차이 및 합의안 도출이기 때문에 갈등 상황 발생하는 게 뭐 가장 일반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갈등 경험 해결한 거 있죠? 그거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조는 역시 해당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우셨는지에 대한 realization, 어떤 상황이었는지, 거기에서 어떤 이슈, 우리가 뭘 해야 되는데 갈등이 발생했어. 그래서 협상하기 위한 첫 번째 전략은 뭐예요? 어, 너는 그럼 왜 그렇게 하니? 라고 서로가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가면서 입장 차이에 대해서, 입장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
근데 들어보니까 걔 말이 맞아요. 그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렇다면 어 그거 그대로 따르지 말고 조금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건 없는가? 아니면 걔 말이 틀려요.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렇다고 한다면 그게 아니야. 내 말이 맞아. 라고 하면서 대안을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입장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거예요. 내 말이 무조건 맞, 맞는 건 아니에요. 그 친구 말이 더 맞을 수 있으니까 그걸 간다면 그냥 따라가지 말고 조금 더 의견을 첨부시켜서 강화할 수 있는 방안. 그 다음에 아니라고 한다면 내 거를 제시하고 어떻게 강화시키는지, 어떻게 제시하는지, 요게 이제 액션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엔 해결했다라는 거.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팀플레이나 아르바이트, 공동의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 아르바이트에서 뭐예요? 네, 갈등이 발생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해결했는지인데 조금 더 다른 것과 다른 건 뭐예요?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또 합의했다라고 하는 내용이니까 제가 중간에 요걸 넣는 겁니다. 협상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경청. 그래서 그 의견이 맞으면 강화, 아니면 부인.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 오류 없이 성공적으로 과제 또는 업무를 수행하고자 최선을 다했던 경험이고요. 오류나 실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었던 업무 특성 및 주의를 기울였던 행동입니다. 이거는 그 업무 자체가 조금 어려웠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시간이 없어서 이럴 수도 있으니까 그건 제가 밑부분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소재는 이것도 역시 이 번과 마찬가지로 뭐 다양한 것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같이 하는 것도 상관없고 아니면 개인적으로 하는 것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구조는 먼저 realization, 해당 경험을 통해 배운 점을 소제목이나 두괄식 문장으로 제시해 주시고요. 어떤 과제였는지, 어떤 업무였는지, 즉 여러분들이 과제 부여받을 수도 있고 어떤 업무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였는지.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문제 제기를 잘해 주셔야 돼요. 무엇이 오류나 실수할 발생을, 실수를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지 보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죠. 이 일 자체가 되게 어려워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기술적인 부분이 딸려 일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어? 할 수 있는데 시간이 부족해. 다른 거랑 같이 해야 돼. 하다 보니까 오류나 실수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직업 윤리의식인 거죠. 어? 내가 해야 되는데 굳이 내 생각만으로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건 오류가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객관성을 확보해야 되는 상황인데 역시 이것도 뭐 자원관리랑 엮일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냥 하자. 시간이 더 들어가잖아. 아, 뭔가 힘들잖아. 그래서 윤리의식을 좀 저버린 상황. 그러니까 요걸 어떻게 설정했는지가 저는 메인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기술이라고 한다면 이걸 쌓기 위해서 노력했다. 자원관리를 어떤 기준으로서 배분해서 일을 했다. 그 다음에 좀 힘들긴 했지만 원칙 지키면서 했다. 그러니까 요걸 무엇으로 설정하느냐에 따라 요게 나오는 거니까 요거 설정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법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했는지 구체적으로 서술해 주신 다음에 그 결과값이 어땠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해서 일 번은 자원관리, 이 번은 분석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정보 능력이나 수리 능력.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음, 이거는 뭐 갈등, 대인관계 능력이죠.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뭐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저는, 음, 뭐 다 포함된다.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보죠. 거기에 이제 다른 직업 기초 능력 어떤 것을 갖고 올 것인가에 대한 관점일 것이고, 제가 또 말씀드린 것도 정답도 아닙니다. 예. 대신에 천자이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쓰지 마시고 하나의 경험을 하나씩만 구체적으로 풀어주시죠. 예, 그걸 보고자 하는 거니까. 그래서 소재 어떤 걸 쓸 것인가, 어떤 구조로 쓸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작성을 해보시고 여러분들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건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접적으로 연관되는 것들은 제가 예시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는 것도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조금은 까다로운 한국도로공사 걸 봤고요. 잘 작성하셔서 꼭 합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